네, 104페이지 32 볼게요. 소제목 보시면 culture, 문화에 대한 거고요. 첫 문장 there are로 시작을 하죠.
32. There are a lot of funny laws around the world. You might laugh out loud when you learn about them.
There are가 문장이 제일 처음에 나온다 라고 하면 뭐뭐들이 있다. A lot of도 세트로 외우라고 그랬죠. 많은, 이것도 세트. Funny는 재미있는 법들, 요거죠. 그리고 around the world는 그냥 전 세계, 전 세계적으로 이 말이죠. 전 세계에는 많은 재미있는 법들이 있다라고 했고요. You might, 이거는 뭐뭐 할지도 모른다 이런 말이고, laugh out loud, 오른쪽 아래 단어 보시면 큰 소리로 웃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당신은 큰 소리로 뭐뭐 할지도 모른다. 당신은 큰 소리로 웃을지도 모릅니다. 끊어주시고 접속사죠. 뭐뭐 할 때. Learn이 배우다인데 오른쪽 아래 또 나와 있어요. 뭐뭇을 알게 되다. 배운다는 게 알게 되는 거니까 당신이 그것들을 알게 되었을 때 크게 웃을지도 모른다. 즉 말도 안 되는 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있다는 거야.
But you will get into trouble if you don't follow them. In
But 하지만 you will get into trouble. 이것도 오른쪽 아래 보세요. 책 보시면 곤경에 빠지다, 뭐 문제를 일으키다 이런 말인데 곤경에 빠지다 한번 써볼게요. 하면서 본인이 모르는 단어는 선생님이 안 써도 본인이 쓰면 돼요. 하지만 당신은 뭐뭐 할 것이다. 미래조동사죠. 당신이 주어고 will get이 동사. 곤경에 빠질 것입니다. 끊어주시고 if로 해서 연결해줘. 또 만약에 당신이 그것들을 follow 하지 않는다면, 즉 follow는 따르다잖아요. 만약에 당신이 그것들을 따르지 않는다면 곤경에 빠질 것이다. 그 나라에 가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싱가포르.
Singapore, it is against the law to chew gum. Singapore is well known for its being clean. If you
Clean이 답이고요. 싱가포르에서 끊어주시고 it is against. Against라는 말은 외우셔야 되는데요. 오른쪽 아래 있죠? 뭐뭇을 위반하는 또는 뭐뭇에 반대하는 이건데 여기서는 위반하는이 맞아. 위반하는.
뭘 위반하는 거야? 법에 위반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끊어주시고 to chew gum. gum인데 여기서는 그냥 진짜 껌이에요. 여기서 뜻은 껌을 씹는 것은 법에 위반하는 것이다. 가주어, 가짜주어 it이 나와 있고요. 얘는 해석하지 않아요. 싱가포르에서 껌을 씹는 것은 법에 위반하는 것이다. 우리가 볼 땐 좀 어이가 없겠죠? 싱가포르는 is well known for, 비동사의 well known for 옆에 보시면 오른쪽에 뭐뭐로 잘 알려져 있다 라는 거죠. 그것에 being clean, 즉 깨끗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라는 거야. 그래서 그것에가 어색하면 뭐 굳이 해석에 안 넣어도 되긴 하는데 소유격 있는 거 알아주시고 싱가포르는 깨끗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You spit out chewing gum on the streets, you have to pay a fine of about $1,000.
만약에 spit out이 뱉다라고 오른쪽에 나왔죠. 뱉다. 만약에 당신이 뱉는다면 뭐를? Chewing gum. Chewing gum 그냥 껌이라 하셔도 돼요. 껌을 어디다가? 길에 뱉는다면 또는 거리에 뱉어버린다면 당신은 have to pay. Have to는 must랑 같다 그랬죠? Pay는 지불하는 거야. 돈을 내야 합니다. Fine이 뭐 how are you? Fine, thank you 할 때 fine 많이 봤죠? 그때는 그 뜻이 아니고 여기서는 보세요. a가 있다는 거는 명사의 뜻이거든. 그럼 오른쪽 아래 한번 보세요. 벌금이란 뜻이 있어요. 외워주셔야 돼요. 명사로는 벌금이에요. 즉 벌금을 내야 한다라는 거죠. 약 얼마? 1,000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100만 원이 넘는 거죠. 당신은 약 1,000달러를 벌금으로 내야 한다. 그다음 다른 나라요.
In Samoa, an island in the Pacific, forgetting your wife's birthday is a crime.
사모아라는 곳인데 섬나라예요. Pacific은 오른쪽에 또 있죠. 태평양. 태평양의 섬나라인 사모아에서 forgetting your wife's birthday. 이게 주어거든요. 동명사 주어. 이게 있다잖아. 그러면 ing가 붙으면 주어처럼 해석하면 어떻게? 잊는 것은, 잊어버리는 것은, 즉 당신의 아내의 생일을 잊어버리는 것은 is a crime. 이게 동사죠. 뭐라고 나왔어요? 범죄래요.
범죄이다 라고 했죠? 아니, 아내의 생일을 까먹는데 범죄라는 거야, 이 나라는.
That's because people in Samoa believe happy women make happy families.
That's because. 이거 앞에서도 한번 했는데 밑으로 내려와 보세요. That's because는 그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앞문장에 이유가 오면 that's why를, 결과가 오면 that's because를 써요 라고 했죠. 그래서 앞문장에 이유가 오면 로이는 시험에 합격했다. 시험에 합격을 했죠. 그것은 그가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이다. 그죠? 합격했다는 결과야, 얘는. 근데 로이는 열심히 공부했다. 그것이 그가 합격한 이유이다. 즉, 이거는 뭐죠? 열심히 공부한 이유이죠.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했기 때문에 that's why. 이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라는 거거든. 위로 다시 올라와서 그것은 사람들, 즉 사모아의 사람들, 이게 주어고요. In 사모아가 사람들을 꾸며요. 믿기 때문이다. 즉 행복한, 뭘 믿냐면 또 한 번 끊어줘. 행복한 여자들이 행복한 가족을 만든다고 믿기 때문이다. 다시 정리. 그것은 사모아 사람들은 행복한 여자가 행복한 가족을 만든다고 믿기 때문이다. 그런 이유로 범죄라는 거죠, 이게.
In Japan, being overweight is illegal. For adults aged 40 to 74, the maximum waistline cannot be more than 85 centimeters, 33.5 inches for men, or 90 centimeters, 35.4 inches for women.
네, 숫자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일본에서라는 거죠, 이제. 일본에서 아까 overweight라고 나왔어요. 이게 과체중이거든요. 그래서 과체중인 것은 오른쪽에 있죠. 과체중의 이게 주어고요. 즉 일본에서 과체중인 것은 뭐뭐이다? illegal, 불법인이라는 형용사고요. 과체중이 불법이다? 이 말이죠. 과체중인 것은 불법입니다. For adults 하고 aged라는 거는 어떤 나이대, 즉 40에서 74세의 나이의 성인들에게, 어른들에게 the maximum waistline, 이거는 허리 둘레거든요.
허리둘레. Maximum은 최대예요. 최대의 허리 둘레는 cannot be more than 85 centimeters. 85cm 이상이 될 수 없다. 즉 우리나라로 치면 33.5인치. 청바지 입을 때 그런 인치 있잖아요. 그래서 85cm를 넘어갈 순 없고 남자에게 또는 여자가 더 크네요. 그죠? 90cm. 여성에게는 35.4인치, 90cm 이상을 넘을 수 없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넘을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법들이 지금 어떤 나라들에는 존재한다 이거고, 아까 답을 하나씩 다 체크해보면 요거는 4번이 나와요. Clean, forgetting, overweight. 자, 일치하면 T, F를 쓸 건데 싱가포르 거리에서 껌을 뱉으면 체포된다. 체포는 아니고 1,000달러를 낸다 그랬죠? 그럼 얘는 틀렸고요. 사모아 사람들은 행복한 가정의 필수 조건이 아내의 행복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아내의 생을 잊지 않아야 된다 했죠. 일본의 과체중 금지법은 남녀에게 동등한 기준 아니었죠. 조금 달랐죠. 남자 여자가. 틀렸고요. 본문에 찾았어요. It is against the law to smoke here. 여기 보시면 아까 위반하는 게 불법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illegal을 써주시면 돼요. 불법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괄호 안에서 골라라. 탐은 건강합니다. 그것은 그가 매일 운동하기 때문입니다. 아까 뭐라 그랬죠? 왼쪽에서? 이유가 나오면 why, 결과가 나오면 because를 쓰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는 위에는 because를 골라주시고 난 동물을 좋아해. 그리고 I want to be an animal doctor. 수의사죠. 수의사가 되기를 원하는 이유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